22년차 직장인 문과장의 외식탐험. 처음은 프랑세즈. 뭔가 맛집 스멜이 풍긴다. 두 박스 샀고 또 이 집 확정. 30분 대기하고 들어온 꾸덕집. 기본찬은 이렇게 나와요. 마이찬이 검색해서 온 가게인데 생선구이가 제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. 추가한 제육은 so so. 특히 기본으로 나오는 이 된장찌개가 진짜 맛있어요. 또 왔다 제주간. 고기 익어가는 거 보십시오. 기본으로 나오는 파김치랑 김치찌개가 예술. 계란찜 무조건 시키고 쫄면이랑 된장술밥도 무조건입니다. 쫄면이랑 고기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 쌈 싸먹는 건 기본이죠. 파김치랑 고기 조합도 정말 예술입니다. 틈틈이 계란찜이랑 된장술밥도 먹어주기. 공항 샤브 칼국수 왔죠. 날 추워지니까 따끈한 거 먹어줘야죠. 나이님 추천으로 와본 곳인데 제 입맛에도 잘 맞더라고요. 와, 이 국물 너무 좋아요. 샤브샤브만 먹기 좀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만두도 시켰는데 만두는 so so. 이제 면사리를 먹어볼까나? 와, 이 면 쫄깃쫄깃한 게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 볶음밥은 당연히 먹어야죠. 계란 볶음밥처럼 꼬숩고 맛있더라고요. 돈가스 먹으러 왔죠. 브라운 돈가스 시키고 사이드로 우동도 시켰어요. 고기 진짜 두꺼워요. 여기서 제 인생 돈가스를 만났습니다. 우동도 쫄깃한 게 너무 맛있고 여기는 조만간 마이찬이랑 다시 한번 올 거예요. 문과장 외식탐험 끝!